와, 요새 문어 진짜 군산 가서도 아프고 또 삼천포 가서도 아프고 또 뭐 고흥이나 이쪽에는 또 100마리 나왔다는 이런 소식도 들리고 해서 도저히 잠이 안 와서 새벽에 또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정말 가까운 곳에 정말 잘 나온다는 곳이 있어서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최단 시간입니다. 오늘은 10분 안에 도착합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아직 컴컴한 시간인데 오늘은 제가 직접 배를 빌려서 나가려고 합니다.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네. 자, 오늘 선외기를 타고 나갈 건데, 선외기는 이제 면허 없이는 가능한데 영업구역 안에서만 다닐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문어는 여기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이끼섬 여기 양식장 있죠. 이쪽에서 지금 좀 나오고 있다고 하고,
정양강 빨간 부자 어장.
예, 잘 안 보이지만 여기 지도에는 없지만 또 여기 빨간 부자 어장이 또 있어요. 화장실이 또 새로 생겼다면서요.
예, 여기서 앞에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사용하시면 돼요.
문어가 여기서 잘 나오는데 화장실을 가려면 여기까지 너무 멀고, 또 원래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 또 화장실이 이쪽에 생겼다고 하니까 좀 더 가서 보여드릴게요. 요금이 어떻게 되죠?
1인승 7만원, 2인승 9만원, 3인승 11만원, 4인승 13만원인데요.
저희가 찌낚시 할 때 기준이죠. 예.
예, 그 루어 출조 시는 2만원 추가되겠습니다.
루어 출조 시 요금액에서 플러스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은 이렇게 있고요. 저는 그러면 오늘 두 명이서 나가니까 9만원에서 플러스 2만원, 그럼 두 명이서 11만원. 그리고 물하고 캔커피 정도는 사무실에서 또 서비스로 주시기 때문에 좀 챙겨서 가시면 되고, 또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오늘이 10일, 금어기가 해제되는 9일 이후 오늘 10일입니다. 어제 좀 많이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조가 8시 반, 현재 시간 4시 반, 출항은 5시 합니다. 뜨기 전 30분 전에 부터 출항을 할 수 있어서 출항 시간은 조금씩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30분 후인 5시에 출항을 합니다. 그러면 물때 보면 오늘 8시 13분, 네, 만조예요. 오전에 조금 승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때 참조하시고 그 물 갈 때 조금 죽어갈 때 요럴 때 문어가 나오니까 그럴 때 참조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 밝아졌어요. 이제 살 나가봅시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낚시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오늘 가고 싶은데 다 가려고 오늘은 제가 선장이 돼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오신 분이 있습니다. 구독자분 한 분 초청해서 혼자서 황제 낚시 할 수 있게 오늘 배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아따, 시원하게 지기네. 지금 저 앞쪽에 크게 보이는 섬이 오른쪽에 흐릿하게 보이는 섬 있죠? 저쪽 섬이 이제 사랑도입니다. 사랑도, 통영 사랑도고, 그리고 정면에 딱 볼록 튀어나와 있는 거 있죠? 제 정면에. 저게 이끼섬이라는 섬인데 이끼섬 주변 양식장으로 먼저 진입을 할게요. 자, 오늘 탄 선외기는 40마력이고, 선외기 같은 경우에는 차랑 똑같습니다. 그냥 키 돌리고 시동 걸고 그 다음에 앞으로 전진, 앞으로 가고요. 여기 중립, 그리고 누르고 뒤로 딸깍, 후진, 중립. 그리고 차랑 똑같아요. 가는 방향을 이렇게 돌리는 방향대로 차 방향이랑 똑같이 가는데 한 반박자 늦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움직이는 게 좀 늦어요. 그리고 다니실 때는 주변에 부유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큰 나무라든지 줄이라든지 이런 거 좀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주변 경계는 확실히 하시고, 주변에 이제 배들이 생각보다 빠르거든요. 큰 배들이 오는 걸 조심히 해서 그렇게 낚시를 진행해야 됩니다. 자, 오늘 앞쪽에 지금 현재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많이 하고 계세요. 지금 요 양식장 지금 hot place, hot place. 어제 좀 많이 나왔거든요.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삑! 내리세요. 자, 포인트 도착했고요. 여기 포인트 수심은 14m 정도 나옵니다. 자, 올 거대 바로 온대. 왔어요. 바로 히트. 첫 캐스팅에 좋았습니다.
벌써?
왔다 빵야. 바로 온다니까? 내 말을 안 믿어. 자, 왔습니다. 어이구, 좀 꿀렁한다. 오케이, 나이스. 자, 첫 포인트, 첫 캐스팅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래 잡기 쉬웠나. 자, 오늘 태공선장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손님 뭐합니까? 늠 나오는데.
난 왜 안 나오지?
늠 나오는데 뭐해? 자, 그리고 선애기는 여기 밑에, 이게 의자 역할도 하지만 여기 밑에 어창이 있습니다. 여기 열어서 자, 넣어줄게요. 오케이, 좋다. 출발이 좋다. 아직 못 잡았어요.
응.
내가 배를 밀고 가면 질질질질 그냥 끌고 가다가 슥 빨려 들어가. 자, 나온대. 이제 긴장해래. 왔지?
히트!
뜰채 필요하면 말하고.
아까 그거보단 큰 듯.
내 거보다 크다고. 오, 아닌데. <laughs> 또 나왔다. 와, 진짜 작다 근데. 일단 킵하자. 너 좀 더 보고 살려주던가. 자, 두 마리. 가자. 재밌지?
네, 재밌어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나오고 그래요. 오늘 구독자님 황제 낚시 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내랑 한치를 많이 가서 내랑 갈 때마다 한치를 많이 못 잡았거든. 그래서 오늘 문어라도 좀 잡게 해드리려고. 질질 내가 끌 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바닥 찍고.
네.
삑삑 올리세요.
온 것 같다. 또 왔어. 빵야 왔습니다. 좋습니다. 씨알은 작은 것 같은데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이고, 문어다. 오케이. 와, 억수 작네. <laughs> 일단 킵해놨다가 나중에 살려줄게요. 창에 넣어놨다가. 손님 뭐 하십니까? 빨리 안 잡고.
안 나온대요. <laughs>
넣으면 나오는구만. 그렇지.
빵야.
빵야, 뜰채 필요하나?
에이, 얼란데.
아이가 얼라라고. 오, 오케이. 문어가 오늘 다 꼰지만한 사이즈네. 자, 킵해주고. 하나님 편하게 하려면 거기 앉아서 뒤로 앉아. 그렇게 해서 낚싯대 틀고 몸 틀고 뒤에 그거 기대면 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가면 돼. 그러면 팔 안 아파. 어차피 배가 계속 앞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자, 오늘 로드는 테스트 때고 릴은 지금 크레만 T3CX 합사 몽크로스 합사 3호에 인터락돌에 달고 왕눈이 고추장 색동 금동이 국민 컬러죠. 몽크로스 뽕돌 30호 세팅했습니다. 여기 바닥에 질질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물방울 뽕돌로 선택을 했습니다. 콩콩콩이 아니라 여기는 질질질질질 끌고 가야 돼요. 이 양식장 낚시는 내가 막 액션을 주고 이러기보다는 배가 자연스럽게 막 바람에 태운다든지 조류에 태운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자동적으로 바닥을 탐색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런 큰 액션보다는 그냥 질질질 잘 끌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뭐 통발이나 이런 거 외에는 거의 밑걸림이 없어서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 낚시하기가 좀 수월한 곳이죠. 이 많은 양식장 골 안에 있는 곳을 찾아낸다는 거, 거기에 따라서 조과 차이가 나는데 오늘 태공 선장은 잘 하고는 있는데 조금 부진하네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부표 밑에 멍게 양식도 하고요. 보통 흰색 부자는 굴 양식하고 굴하고 멍게하고, 그래서 문어들이 그 굴을 먹는 것도 있고, 그리고 굴 껍질로 인해서 거기 은신을 하고 이러거든요. 굴 껍질 옆에는 보통 그 깨 있잖아요. 깨 작은 거, 그런 게 많기 때문에 그걸 먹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문어에게는 가장 좋은 곳이죠. 숨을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고. 뭐 멀쩡하게 뽑아 뽑아! 맞다 맞다 맞다! 왔어!
왔다 빵야.
왔다 빵이야. 좋았어. 빠지면 안 됩니다.
굴이었다.
왔다 왔다. 그렇지. 뽑아.
왔다 빵야.
왔어 왔어. 쫀득쫀득 하나.
쫀득쫀득한데 굴 아니길.
빠지면. 우와, 크다. 야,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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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돌 있지. 오, 사이즈 좋아. 야, 돌까지 들고 왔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 정도면 괜찮네요. 이렇게 나와가지고 뭐 많이 나오든 적게 나오든 내가 가고 싶은 데 가고 즐기고, 요게 또 선외기 낚시의 매력이거든요. 오늘 손님이 잘 잡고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오늘 목표 몇 마리 하고 왔어요?
5마리.
5마리 목표야? 삑삑!
삑삑이 왜 이렇게 쉬웠어?
목이 갔어.
<laughs>
준비하시고. 삑! 요번에는 좀 경쾌했어요.
똑같은 것 같아.
왔다. 꽃이 있다. 자, 오, 씨알 좀 된다. 우후.
오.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엄청 크진 않지만 손맛 하나 죽여줍니다. 꿀렁꿀렁 했어요, 얘는 올라오면서. 자, 또 한 마리 넣어줄게요. 들어가라, 들어가쇼. 오케이. 오, 저거 크다, 저거는 맞지?
내가 잡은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 봐봐요. 낚싯대가 우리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끈적끈적 하잖아. 그러면 그때 조금 줬다가 낚싯대를 다시 이쪽으로 가는 거지, 이쪽으로. 우리 채비가 뒤에 있을 거 아니야. 거기서 이제 기다렸다가 살짝 들어보면 거기서 끈적하면 문어야.
오케이.
나도 빵야! 왔어. 오, 이거 좀 꿀렁한다. 오케이. 오, 잘 나오네. 오, 이거 좀 많이 꿀렁한다. 손맛 죽인다. 오, 야하, 귀엽네요.
아,
자, 문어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좋습니다. 계속 이어갈게요. 셰꾸미님, 왔다.
왔다 빵야.
왔어, 한나. 한나 빵야. 잘한다, 잘한다. 오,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오! 자, 문어 한 마리 또 나옵니다. 좋습니다. 뚜껑 열어주세요. 반대로. 오케이.
어우.
그런 것만 잡아. 삑! 흐이샤. 뭐 벌써 왔다고? 설마. 왔어. 와, 내리자마자 왔어. 와, 뭐야. 와, 좋다. 와, 꿀렁꿀렁한다. 아, 재밌다. 오늘 힘 많이 쓴다, 애들. 오, 좋네요. 요후. 온 것 같아. 아, 왜 자꾸 온 것 같지?
왔다 빵야.
나이스! 잘한다. 재밌지, 재밌지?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아니지롱.
잘했다. 굴빵이야. 뭐라도 잡아.
오.
재밌잖아. 그 굴 있는데 문어 나온다. 삑삑. 자, 여기 바다 위에 또 공중 화장실이 있거든요. 여기 좀 들렸다 갈게요. 자, 이렇게 줄을 걸고 올라가요. 올라가요.
드디어 바지를 챙겨 입은 후.
이건 나와야 된다. 지금 요렇게 흘러가면 무조건 나와야 된다. 이거는 낚시가 아니고 그냥 바닥 끌고 가면서 거는 거야. 아, 나 온 것 같아. 여유줄 줬다가 딱 끈적하면 줘버려, 줄을. 그 다음에 뽑아. 왔어. 왜 이리 무겁지? 문어 맞나? 아, 맞다. 문어다! 문어 맞지? 문어다! 우와!
우와.
자, 통영 문어입니다. 사이즈 괜찮죠? 좋습니다. 오늘 좋아. 딱 입질 오면 스풀 열어버려요.
네.
열고 쭉 주고 좀 이따가 당겨요. 지금 어떤 방식이냐면 배가 흘러가는 거를 조율해 가지고 바람에 배를 싹 날리다가 슥 끈적해지면 바로 스풀 열어서 줘야 됩니다. 주고 기다렸다가 챔질. 그렇지! 가마, 가마, 빠르게 가마, 빠르게 가마, 문어야.
왔다, 빵야.
그렇지! 맞지? 한 고래 한 마리씩. 빠지면 안 된다.
우와.
뭐 힘써?
우와. 물살 때문에.
오, 문어야, 문어야. 오케이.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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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 다리 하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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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으아! 다리 하나 걸려. 고맙지? 아슬아슬했디. 사이즈 괜찮습니다. 삑, 삑. 삑이 고장났어.
<laughs> 조만간 안 나오겠는데.
소리 안 나올 수도 있어, 이제. 자, 이동할게요. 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내리시오. 삑, 삑. 자, 오늘 통영권에서 선외기 타고 문어낚시 즐겨봤습니다. 씨알이 작은 녀석들부터 이제 또 괜찮은 녀석들까지 나왔는데, 요즘 뭐 녹동이나 이런 데서 엄청나게 문어가 많이 나오고 있죠, 고흥에서. 근데 그런 마리수는 사실 쉽지 않은 거고, 통영 선외기 타고 충분히 재밌게 뜯고 즐겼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낚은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진 않지만 오늘 요거 보면 사이즈 이렇게 괜찮은 녀석들도 제법 있습니다. 사이즈 얘들 몇 마리 괜찮아. 뭐 짧은 시간 소소하게 재미나게 놀고 들어갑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난 낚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빠.